자, 1071번 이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번을 보니까 f1이 0이다. 그리고 나번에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f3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나번 조건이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fx의 최소값이 f3이다. 즉 3에서 최소값이 나온다라는 말인데, 그 말은 곧 무슨 말이겠습니까? X가 3일 때 최소값, 즉 꼭지점이 된다. 꼭지점에 x좌표가 3이라는 얘기고, 그죠? 여기가 이제 최소값이죠. 최소값. 자, 그리고 f1이 0이라는 거는 3보다 이제 1이 왼쪽에 있잖아요. 1이 한 요쯤 있다고 합시다. 개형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그죠? X축, X절편이. 자, 이런 상황을 요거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다. 근데 지금 2차 함수 fx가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우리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만약 위로 볼록하다면 어떻죠? 위로 볼록하다면 요 나번 조건이 성립할 수가 없는 게 f3이 어딘지 몰라도 그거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즉 얘가 최소값이다 라는 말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최소값이 없어요, 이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상황은 안 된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그거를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볼까요? F5가 0이다. 자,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지금 좌우 이렇게 똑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은 값이 같죠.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 떨어져 있는 거, 이만큼 떨어져 있는 거 오른쪽으로, 그러면 똑같이 0이라는 함수값이 나올 것이다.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니은을 볼게요. F2, F2분의 1, F6. 요 순서로 이 함수값이 커진다, 이제 그런 얘기네. F2는 어디겠습니까? 2가 여기니까 요게 F2죠, 그죠? 2가 여기 있을 거고, F2분의 1은 1보다 약간 왼쪽, 여기. 요게 이제 2분의 1, 요게 F2분의 1이죠. F6은 5보다 이만큼 좀 더 가서 요게 6이죠. 자, 그럼 2는 음수가 나오고, 그죠? F2는 음수고 F2분의 1과 F6은 양수가 나올 건데, 지금 보면 1에서 2분의 1만큼 떨어져 있고 5에서 1만큼 떨어졌으니까 얘가 더 많이 올라갈 거다. 그래서 F6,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더 길 거다라는 거죠. 2는 제일 작고, 그죠? 그래서 니은도 맞는 얘기가 됩니다. 이 그래프를 이제 분석을 해보라는 얘기죠. 자, 디귿의 경우에 F0이 K라고 할 때, 자, F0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0이 어디 있습니까? 한 요쯤 있겠죠? 요쯤. 그죠? 요쯤. 0이 있어. 요 값이 말하자면 K다.
X에 대한 방정식 fx equal kx. 지금 요거의 두 실근의 합은 11이다 지금 그랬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K라는 값은 말이죠. 지금 0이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Y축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게 Y축이 있는 거예요. Y축. 그렇죠? 너무 굵은데? <laughs> Y축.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X축이죠, 지금. X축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K라는 값이 여기 있는 값이거든요. 여기 지금 지울게요. 대칭축이고. 자, 말하자면 이 포물선은 이제 y절편인 건데 어떤 양수죠, 그죠? 그래서 y equal kx라고 하는 어떤 직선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걔는 어떻게 되겠냐? 아마 이런 식으로 될 거다. 이런 식으로. 그죠? Y equal kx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fx하고 이 저 파란 선, 그죠? 요 파란 포물선하고 요 지금 연두색으로 그린 직선하고 얘네들이 만나는 이 교점, 그게 바로 이게 두 실근, 음? 이 교점 x값이 두 실근인데 그거의 합이 11이다 그랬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fx equal kx라는 건 마이너스 kx equal 0이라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여기가 지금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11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맞냐 틀리냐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요 그 2차식 fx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Fx를 어떻게 구하냐? 뭐 지금 거의 다 돼 있는 거예요. 뭐냐면 뭐 꼭지점의 x좌표도 사실 알고 대칭축도 아니까 이거를 이제 표준형으로 접근해도 되고, 지금 x절편 두 개를 아는 거죠. 이게 더 쉬울 것 같아요. x-1, x-5 이렇게 절편형으로 얘기할 수 있고, 2차 항의 계수 이것만 모르는 상황이죠. 이렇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그 F0이 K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줬단 말이죠. 지금 F0이 1이나 뭐 F5가 0이다 하는 거는 다 이만 이 여기에 지금 이 조건들이 다 이 식에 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써먹을 게 없고 F0이 K다라는 거를 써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0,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5죠. 그래서 5A 얘가 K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A와 K의 관계식을 알았으니까 지금 요식 있죠? Fx가 지금 뭐야? Fx가 이건데 K를 이제 우리가 A로 바꿀 수가 있는 거고 A로 쓰든지 뭐 K로 쓰든지 할 수가 있는 거네. 자, K를 A로 쓸까요? 그러면은 이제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A의 x-1, x-5 이게 fx죠. 마이너스 k 대신에 5a를 쓰면 5ax는 0 이런 방정식이 되거든요. 그치? 그럼 이제 얘를 갖다가 우리가 전개를 해서 요거에 이제 이 방정식을 구하면 되는 거지. 이거 조금 좀 칸이 모자랄 것 같으네. 약간 위로 올리고 다시 밑에다 쓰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양변을 5로 그냥 a로 나눠버리면 돼요. 그지? 2차 방정식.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 마이너스 얘는 5x는 0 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5. 자, 요 방정식이 바로 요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이죠. 두 근의 합이 11이다. 맞잖아요? 얘분의 마이너스 이거. 근과 계수 관계에서 이게 맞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 조건에 맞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각 보기에 있는 그 내용들이 어떠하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